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부동산 투자 시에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으로 내야 할지 법인으로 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어느 한쪽이 무조건 유리하다는 것은 없습니다. 개인이 유리할 때도 있고 법인이 유리할 때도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내 상황, 내 투자 목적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금입니다. 개인과 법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세율인데요. 개인 사업자에게는 종합소득세를 부과를 하고 법인 사업자에게는 법인세를 부과합니다. 세율만 봤을 때는 법인으로 하는 것이 유리해 보이지만 법인은 개인에 비해 기장의무, 사대보험 등의 부담이 더 크기 때문에 잘 알아보지 않고 무턱대고 법인으로 시작했다가는 개인으로 사업하는 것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출액이나 고정비용, 공제, 감면 여부 등을 잘 알아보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세금 부분에서 또 한 가지 가장 큰 차이점은 양도소득세입니다. 개인의 경우 부동산 매매를 통해 양도차익이 발생했을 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지만 법인이 부동산 매매를 통해서 양도차익이 발생한다고 해도 그 양도차익은 법인세로 과세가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설립 절차입니다. 개인의 경우에는 신분증만 있으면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이 가능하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 설립 등기 절차를 거친 후에 사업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보다 비용이나 시간이 훨씬 더 많이 소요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무사에게 맡기는 경우가 가장 마음이 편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업 주체입니다. 개인의 경우는 사업의 주체가 사업자 본인이기 때문에 사업에 관한 책임을 전적으로 사업자 개인이 지는 반면 법인의 경우에는 사업자 주체가 법인이며 사업에 관한 책임은 주주가 지분만큼만 져야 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금 융통입니다. 개인의 경우 이익을 가져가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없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급여, 상여, 배당 등을 통해서 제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증빙 없이 인출 시 대표자에게 가지급금을 지급한 것으로 처리되어 법인에게는 법인세가 부과되고 대표자 개인은 급여를 받은 것으로 처리가 되어 소득세가 부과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표자 인건비입니다. 개인의 경우 대표자 인건비가 비용 처리가 되지 않으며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대표는 건강보험을 지역가입자로 해야 됩니다. 반면 법인의 경우에는 대표자 급여에 대해 비용 처리가 가능하고 가족을 주주로 구성하여 대표자의 지분을 분산하면 훨씬 낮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유리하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가가치세입니다.
개인이나 법인이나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한다면 부가가치세를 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개인은 사업의 규모에 따라 일반, 간이과세자로 나뉘는데 간이과세자의 경우 일 년에 한 번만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면 되고 일반과세자의 경우 일 기, 이 기로 나누어서 확정신고 기간인 일월, 칠월에 신고를 합니다. 그러나 법인의 경우 의무적으로 예정신고 기간인 사월, 시월에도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야 하므로 일 년에 총 네 번을 신고해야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적용받는 세율, 정부의 세금 혜택, 가업 승계, 자금 조달 등에선 법인이 개인에 비해서 월등히 유리할 수 있으나 상대적으로 사업 및 매출 규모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개인이 법인에 비해 훨씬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한 경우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셨다시피 어떤 형태가 무조건 유리하다고는 할 수는 없으며 사업의 규모와 경제적인 상황을 살펴보고 본인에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내용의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이었습니다.